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진양철 회장이 죽기 전 유언장을 변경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유언장을 마음대로 변경해도 기존에 작성한 유언장과 문제는 없는 걸까요? 진양철 회장이 협박을 당해 유언장을 변경한 거라면 되돌릴 방법은 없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유언이라는 게 안녕하세요. 어렵게 느껴지는 상속을 누구보다 쉽고 정확하게 풀어드리는 상속전문변호사 유지은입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할아버지인 진양철 회장이 죽기 전 유언장을 변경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저는 장자승계만을 고집하던 할아버지가 드디어 친애하는 송중기에게 모든 걸 물려주는구나 하고 좋아하다 유언장을 공개하는 장면에선 참 아쉬웠어요. 이렇게 유언장을 마음대로 변경해도 기존에 작성한 유언장과 문제는 없는 걸까요? 만약 진양철 회장이 가족 중 누군가에게 속았다거나 협박을 당해 유언장을 변경한 거라면 나중에라도 이를 되돌릴 방법은 없는 걸까요? 오늘은 유언의 변경과 그 취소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유언의 변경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얼마 전 저희 의뢰인 한 분이 상담을 오셨는데 아버지는 일남 일녀 중 장남에게 모든 걸 물려주겠다고 유언장을 작성하셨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 연락 한 번 없는 장남보다는 자주 찾아뵙는 막내딸에게 나눠주고 싶어지신 거예요. 유언을 바꾸고는 싶은데 유언장은 장남이 보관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걸 어떻게 바꿔야 할지도 모르겠고, 막내딸에게 부동산 일부를 증여하고 싶은데 전에 이미 했던 유언과 지금 상황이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걱정이 된다 문의를 주셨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유언이라는 게 목적 자체가 유언자의 의사를 존중하기 위해 있는 거기 때문에 유언은 언제든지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방법 또한 기존에 작성한 유언장을 변경하셔도 되고 새로운 유언장을 작성하셔도 됩니다. 유언 방식에 따라 방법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쉬운 예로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이라면 이미 작성된 유언장에 변경하실 내용과 본인 이름 직접 쓰시고 도장 찍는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변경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유언장을 새로 작성하실 경우라면 기존에 작성했던 유언장은 효력을 잃게 되기 때문에 새로 작성한 유언장만 유효하게 됩니다. 간단히 말해 여러 장의 유언장이 있다면 가장 나중에 작성한 유언장만 유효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공증되지 않은 자필 유언장이나 녹음 파일 같은 경우에는 유언자가 변경할 거 없이 그냥 유언 증서를 파기할 경우에도 유언은 없었던 것이 됩니다. 유언을 했는데 나중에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버리시면 된다는 말이죠. 또한 유언을 한 뒤에 유언자가 생전에 그 유언 내용과 다른 행동을 할 경우에도 그 모순된 부분의 유언은 없던 것으로 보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앞에서 설명드린 아버지의 경우 장남에게 물려주기로 유언장에 기재된 부동산 가운데 그 일부를 막내딸에게 증여한다고 할 때 별도의 유언 변경 없이도 이 증여받은 부동산은 막내딸이 가지게 되는 겁니다. 결국 장남이 아버지 사망 후에 기존에 했던 유언을 근거로 돌려받을 수는 없다는 거죠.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이 유언의 변경에 대한 내용을 법률 용어로 유언의 철회라고 합니다. 자, 그럼 새로운 유언이나 생전행위 등으로 기존의 유언을 철회할 수 있다는 건 알겠는데, 만약에 그 철회를 하게 된 이유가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었다거나 사기나 강박, 그러니까 다른 누군가에게 속았거나 협박에 의한 거였다면 이걸 나중에 취소하는 것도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가능합니다. 우리 민법은 이걸 가능하도록 아래와 같은 법조항을 두었는데요. 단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여기엔 선의의 제삼자에게는 대항할 수 없다라는 단서가 붙어있죠. 무슨 말이냐면 위 사건에서 만약 막내딸이 아버지를 협박해서 전 재산을 막내딸에게 물려준다라는 유언장을 작성하게 하고 아버지 사망 후 물려받은 부동산을 누군가에게 팔았을 때 나중에 장남이 이걸 알고 취소한다 하더라도 사실 부동산을 매입한 제삼자는 아무 잘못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동산을 산 제삼자에게는 부동산을 돌려받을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막내딸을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는 있죠. 지금까지 설명드린 철회와 취소에 대해 정리를 하자면, 앞서 설명드렸던 철회는 유언자의 의사표시만으로 유언이 없었던 것이 되는 반면, 이 취소는 취소권 있는 사람이 취소기간 내 취소를 해야만 유언이 소급적으로 무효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 제가 앞에서 공증되지 않은 유언증서는 따로 유언자가 변경할 거 없이 그냥 파기만 하면 유언은 없었던 걸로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만약 유언장이나 녹음 파일을 잃어버렸거나 또는 불에 타 없어졌거나 아니면 유언을 원하지 않는 누군가가 그걸 의도적으로 없앴을 경우 그 유언은 무효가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법원은 아래에서 보여지는 바와 같이 이럴 경우 유언 자체가 무효는 아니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유언을 주장하는 쪽에서 그 내용을 입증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예상되는 만큼 유언 증서는 반드시 안전하게 보관하는 게 중요하다는 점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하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 영상에 큰 응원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